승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급하게 코로나 영상을 다시 한번 찍게 됐어요. 저번에 첫 번째 찍었던 영상과는 다르게 지금 호주 분위기가 사뭇 심각해졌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고요. 사실 제가 처음에 코로나 관련 영상 올렸을 때는 그때는 진짜 안전지대였어요. 그때는 뭐 코로나 방지를 위한 규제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 근데 지금은 많은 규제도 생겼고 그때보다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훨씬 더 많이 쓰고 다니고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 근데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까지도 동양인 서양인 나누긴 좀 그렇지만 서양인들은 많이 안 쓰고 있는 추세고 대부분 동양인들이 많이 쓰고 다니고 있고요. 소문에 의하면 마스크를 쓰면 더 인종차별을 당한다, 이런 얘기까지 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호주에서 벌어지고 있는 굵직한 일들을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감염자가 1800명을 넘었고 사망자는 거의 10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필요한 시설들이 다 문을 닫게 됐어요. 예를 들어 술집, 그냥 일반 음식점, 뭐 옷가게 이런 데는 다 문을 닫게 됐고, 그로 인해 워홀러들이 지금 일자리를 다 잃은 상태예요. 뭐 파트타이머, 캐주얼, 풀타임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잘리는 경우가 많고, 왜냐면 업장이 일을 안 하니까, 그리고 인건비도 줄여야 되고, 그래서 많이들 지금 일자리를 잃고, 그래서 지금 생계 유지가 안 돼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워홀러들도 진짜 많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음식점들도 굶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 안에서 식사는 안 되더라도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테이크아웃은 가능하게 각자만의 생존 방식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한국에서는 뭐 예전부터 시행이 됐지만 호주는 이제 시행이 된 것 중에 하나인데요. Social distancing 이라고 사회적 거리두기, 다른 사람과는 2m 이상 거리를 두는 거를 호주에서 권장하고 있고요. 네 번째로는 실내에서 100명 이상 모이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열리는 모든 행사들이나 콘서트 아니면은 무슨 대회 이런 것들 다 취소됐고요. 애초에 실내에서 100명 이상 모이는 거를 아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규정을 위반하면은 징역에까지 보낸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제 호주에서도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강력하게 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상태이고요. 실제로 제가 3일 전인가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장을 보러 갔어요. 제가 방문한 곳은 한국의 이마트 같은 콜스라는 대형마트를 갔는데, 그때 옆에 있는 친구가 어차피 장 볼 거 하나도 없을 거라고, 식재료 이런 거 하나도 없을 텐데 무슨 장을 보냐고 얘기를 하길래 카메라를 들고 한번 가봤는데 진짜 살 게 없었는지 혹시 모르죠. 살 게 있었을 수도 있죠. 한번 보러 가시죠.
이렇게 호주의 구호물품, 휴지, 쌀, 통조림, 자가 격리를 위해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구하기 어려워진 상황이고요. 하루빨리 정상적으로 수급이 가능한 날이 오면은 좋겠어요. 호주에 계시는 모든 유학생들, 워홀러분, 모든 한국분들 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